성공하는 일, 명예, 뭐 권세, 그것밖에 몰랐어요. 근데 이제 나이 드시면 여러분들 뭐가 제일입니까? 건강이 제일이에요. 근데 젊은 사람들이 그걸 몰라요. 응? 늦어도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는 건강 관리해야 돼요. 그 여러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어요. 이제부터라도 건강 관리 잘 하셔서 하나님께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초청해 주신 영광교회와 하나님에게 감사하는 마음으로 박수로 할렐루야 합시다. 할렐루야. 성격도 제일 건강해요. 감사합니다.
목사님들 그리고 목사님 사모님들께도 여비 드리신 거예요? 네, 사모님들께도 여비를 드리시는데 지금 앉아 계신 자리에서 어, 드리실 겁니다. 어, 받으시고 그렇다고 해서 명찰은 떼지 마세요. 식사하시고 돌아가실 때 명찰은 내주세요. 식사하시면서도 아직도 우리가 얼굴은 아는데 이름이 알쏭달쏭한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식사할 때도 명찰이 잘 보이게 하고 식사를 하세요. 잘 보이게 하시고요. 예. 고맙습니다.
건강을 회복해서 오늘 참석하셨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건강하시라고 박수 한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전체 사진을 밖에서 찍나요?
예.
예, 밖에서 전체 사진 한번 촬영하고 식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떠날 때 오셔도 돼요. 광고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시간만.
광고는 주부에 여기 순서지에 나와 있는 것대로 뭐 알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이십삼일 날 다음 차례 모입니다. 예수마을 셀교회라고 있죠. 박영 목사님. 연초에 한번 모였는데 이번에 또 초청하겠다고 말씀하신 거 글로 가기로 했습니다. 우리 모두 올해를 위해서 기도 많이 해주시고 건강한데 은혜 복게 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네.
아마
그 크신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충만 역사하심이 우리 대전 영광교회와 양일호 목사님과 또한 당회원들과 모든 성도들과 우리 원로 은퇴 목사님들, 또 섬기는 교회와 가정과 나라 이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할지어다.
우리 인생이.